그래서 인도는 아 진짜 요새는 조금 붐이 덜한 것 같은데 한참 막 인도의 여행 배낭여행 많이 간다 그럴 때는 인도는 둘 중에 하나라고 했어요. 그 심오한 세계에 빠져버리면 다시 돌아오기 쉽지 않다고, 아니면 다신 거기 가고 싶지 않다. 이렇게 극단적으로 갈린다라고 했는데 생각해 보세요. 그게 강의 이름은 아니라 할지라도 내가 지저분한 물이라고 생각하는 곳에서 어찌됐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욕을 하고 있고 수영을 하고 있는데 옆에 시체가 떠다닌다? 이게 일반인들은 그 종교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받아들이기 쉽지 않은 거죠. 그런 좀 독특함이 있는 데입니다. 그리고 요새는 헌법에서 없앴다라고 하는데 카스트 제도 이런 거 기반한 생활 양식이 있죠. 그래서 인도 애들 같은 경우는요, 그 교육열이 어마어마해요. 왜 어마어마하냐면 이거를 뛰어넘어서 그 나라 안에서 성공하기 쉽지가 않으니까 아예 해외로 가라 그러면서 공대, 공과대학, 우리나라는 의대 중심이잖아요. 얘는 공과대학에 대한 투자나 이런 것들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외국으로 나가라고 하는 거죠. 막 거기에 사교육도 장난 아니래. 막 진짜 학원별로 막 티셔츠들이 있더라고. 그러면서 거기에도 일타 강사 막 있고 막. 근데 학원 수강생이 10,000명 막 이런다니고 막. 그러니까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아무튼 그런 독특한 문화를 가진 데죠. 여러분들 체크해 주셔야 되고요. 이거는 뭐냐면 애들이 안 믿더라고. 보여? 인도에서 소 오줌이 우유보다 비싸다. 소 오줌 음료야. 신성한 동물이 쌌으니까 먹는 거야. 나는 이거 너무 궁금해가지고 옛날에 TV 프로그램에서 봤는데 궁금해가지고 찾아봤지. 근데 해보고 싶지 않고 먹어본 사람이 있다면 물어보고 싶은 건 맛이 일정할 수 있을까? <laughs> 그런 겁니다. 아우, 장난 아니죠. 그런 거 말고도 독특한 모습 많이 나타나요. 이런 것들이 있다 정도로 여러분들이 이런 사진도 같이 봐두시면 되겠습니다.